여자 컬링 팀킴에 대한 부당 대우가 정부 감사에서 대부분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김경두 일가는 의성 컬링장을 사유화해 부당 이익을 챙기는 데 활용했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의성 컬링장이 문을 연 건 지난 이천육 년. 당시 의성군은 경북 컬링협회에 위수탁 계약도 없이 운영권을 넘겼습니다. 김경두 회장은 이 운영권을 자신이 만든 별도 법인에 다시 재위탁하면서 컬링장은 통째로 김 회장 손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에만 수익금 오억 원이 자신과 부인의 인건비 등 각종 경비 명목으로 부당 집행됐다고 정부 감사팀은 밝혔습니다. 아이스 사용료도 경북체육회에서 매년 일억 오천만 원씩 지급받고도 선수 훈련비에서 다시 일억 원을 더 챙겼습니다. 이 과정에서 매출은 사억 원 이상 축소됐고 사용료 십일억 원에 대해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지 않아서 법인세와 부가세 탈루 혐의도 추가됐습니다. 정부 감사팀은 공유재산 관리 의무를 스스로 포기하고 김경두 일가의 전횡에도 무기력하게 대응한 의성군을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별도로 수탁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관리 감독을 하지 않아 의성 컬링센터가 개인 사유화되는 데 단초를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팀은 컬링장을 사유화하는 데 이용한 경북 컬링훈련센터 법인을 경북 컬링협회와 함께 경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또 컬링센터 관리 부실의 책임을 물어 의성군의 기관 경고, 경북체육회엔 기관 주의 처분을 내리고 감사팀의 청탁을 시도한 경북체육회 부장 한 명은 징계를 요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